안녕하세요. 흙사랑 삽질맨입니다. 아, 오늘 어, 설 연휴 기간 동안에 잠깐 바깥 나들이를 하러 나왔습니다. 아, 여기가 절인데요. 어, 내소사, 내소사라고 하는 절입니다. 그런데 어, 여러분들에게 어, 아주 멋있는 나무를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게 산수유인데요. 산수유. 지금 여기 보니까 이렇게 꽃망울이 좀 있으면 터질 것 같아요. 이야, 이 수형 멋있네요. 아, 이런 수형 한번 참고해서 한번 저도 농원에 산수유 나무라든지 다른 수종에 아, 이렇게 한번 또 수형을 만들어서 멋있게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꽃이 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요거 한번 또 한번 보시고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흙사랑 삽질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